아 아무나 시켜 먹자니까 뭘 뭐. 여기까지 와서 먹어 여기 진짜 맛있다니까 뭐 얼마나 맛있는데 <목소리> 정성 가득한 봉추 찜닭 확실한 맛의 차이 누구나 먹어보면 외치는 찜닭 맛의 정수 봉추 찜닭이 거기서 거기지 내가 한두번 먹어보나 나 까다로 이미 알고 있지 뻔한 찜닭의 맛 단맛 매운 막잔 맛 어디든 그런 맛 아닌가 완벽한 조화는 잘 없지 과연 그럴까 뭐가 다를까 한 입만 먹어도 바로 외칠걸 아니 난 호락호락하지 않아 일단 먹어봐 쉽게 넘어가지 않아 주아 두고 보자 먹고 얘기해보자 봉추 진닭 봉추